보살.
보살님 나오신다. 박수 쳐라. 보살님, 보살님. 아이고.
가만 있어봐라. 눈빛들이 다 궁금한 게 너무나 많구나. 1, 2, 3, 4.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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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봐요. 살 살 살 살 살 살 살. 얘네 올 결혼하겠는데 한 8월쯤에 따로따로 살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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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살살.
보살님
그래.
대단하십니다요, 보살님.
추워. 뭐 몇 월인데 지금 부채질을 하고 있어. 자, 앉아봐. 너 여기 앉아. 사진이 근데 야, 이렇게 우리 세팅을 해놨는데 우리 그 보살이랑 좀 안 어울리는데 좀 약간 살아있는 느낌으로 안 되니?
생동감이 없죠.
오, 야, 야, 그래도 개그 프로인데 웃어. <laughs> 그렇지. <laughs> 자, 첫 번째 손님 들어와.
자, 첫 손님 들어와라.
네. <laughs> 안녕하세요.
아이고, 어디서 많이 본 분일세?
이거 뭐 많이 보긴 한 것 같은데 여기서 무조건 반말이니까 이해해줘요.
네네. 예,
예. 아니 근데 무슨 고민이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왔지?
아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하면서 다른 사람의 모습을 하다 보니까 이제는 이제 정체성에 대해서 혼돈이 오기 시작을 했어요.
정체성 그럴 수 있어. 왜냐면 딱 봐도 너무 흉내만 내고 사니까 자기로 못 사는 거야. 어? 그런 게 있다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는데?
네네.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주말에 그냥 아이들하고 그냥 진짜로 낚시터 가가지고 낚시를 하는데 갑자기 이덕화가 돼가지고
아이라 아이 수고라 아이라 아이 바람이 부니까 아 나의 모발이 사라질까봐 걱정이야.
이러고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진짜로 그냥 휴대폰으로 아 그냥 동영상이나 봐야지 하는데 너튜브를 보는데 갑자기 김구라 돼가지고
예 반갑습니다. 예 구라철이에요. 야 뭐야 얘들 왜 안 웃어? 참 희한한 애들이야. 야 뭐야 성주 거기 또 있는 거야. 야 커피차 좀 쏴.
이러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 그래가지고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드라마를 딱 봤죠. 드라마를 보는데 이경영 씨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경영 씨 딱 보자마자 제가 이경영이 돼가지고
뭐가 그리 다운됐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이러고 있는 거예요. 이건 아니다 싶어가지고 그냥 커피 한 잔 하려고 딱 커피숍에 갔어요. 갔는데 갑자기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즈는 그라떼로 말입니다.
이러는 거예요. 아 이건 아니다 싶었죠. 그래가지고 제가 운전을 해가지고 바람이나 쐴까 해서 운전을 하는데 뒤에서 차가 꽝 박는 거예요. 갑자기 제가 그 운전사한테 가가지고 한문 처리 돼가지고 차가 박았어요.
한문
뒤에서 박았어요.
블랙박스.
이건 아니에요. 봐봐요.
이 사람은 술 냄새가 나요. 음주운전은 범죄예요.
몇 대 몇일까요?
100대 빵이에요.
술을 마셨을 때는 뭐가 필요하죠? 대리운전. 뭐가 필요하죠? 대리운전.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앞뒤가 똑같은 전화번호. 번호는 다 알고 있으니까.
아, 예.
잠깐만 있어봐. 야, 무슨 고민이 아니라 지 혼자 원맨쇼를 다 했네.
진짜로. 아, 어떡하죠?
그래. 그러니까 내가 딱 보니까 이 너무 명수가 많아.
네네. 아.
명수를 좀 줄여서 확실하게 임팩트 있게 해야 되는데.
가만 있어봐. 명수?
명수가 너무 많.
가만 있어봐.
명수인데 너 또 뭐하니? 뭐야?
야!
건방진 녀석. 안녕하세요, 명수예요. 내가 수근이 내가 키웠어. 뭐 하는 거야? <laughs> 리모컨이 무슨 에어컨 리모컨인 줄 알아? 눌러! 눌러! 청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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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이렇게 멀어! 쫙! 쫙!
저기.
자, 좋다, 좋아. 이어서 달려보자. 다음 손님 들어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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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심각하구만.
그래. 보자. 아이고, 왜 이렇게 뭐 분위기가 안 좋게 왔어?
네.
않아요.
너네들 딱 봐도 연인 사이네.
부부입니다.
결혼을 또 한 거야, 그새?
네.
딱 보니까 결혼한 지 한 1년 됐고.
10년 됐고요.
10년 됐어? 1년 같은 10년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지. 자, 그러면 너부터.
네. 네.
이름.
김민수입니다.
김민수.
네.
생년월일.
79년 1월 29일.
79년 1월 29일.
네.
양띠네?
네, 양띠입니다.
1월 29일?
네.
야, 오늘 1월 29일이야.
녹화일 기준으로?
너, 민수 너 생일이야?
진짜 생일입니다.
오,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축하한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해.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이고, 대단하다. 축하한다.
야, 생일이구나. 생일이야.
감사합니다.
그랬구나.
네.
79년 1월 29일 양띠고.
네.
네.
그래. 그럼 우리 아내는 이름?
아, 네, 저는 고율이고.
고유리?
네.
가명 쓰네?
네.
고유리.
그리고 86년생 호랑이띠입니다.
86년 호랑이띠랑 79년 양띠다. 너 어떻게 살았냐?
네?
어떻게 살았냐고?
힘들게.
당연히 힘들지. 86년 호랑이띠에다가 너는 양띠.
네.
배고픈 호랑이가 양을 잡아먹는 거야. 86년생도 호랑이띠가 얼마나 성격이 더러운지 알아? 자기 밖에 모르고 한번 몰아치면은 남편 생각하지도 않아.
맞아.
얘기를 하면 듣지도 않고 고집은 꼭 고집은 얼마나 심한 줄 알아?
맞아.
생각만 해도 화가 난다니까 내가.
맞아요. 아니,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세요?
우리 와이프가 86년 호랑이띠 AB형이야.
아이고.
야, 얘기가 안 돼.
와.
자기 위주로 다 가는 거야.
형. 형수가 방송 보잖아요.
개승자는 안 봐, 유일하게.
아이고.
이것만 안 봐서 얘기가 되는 거야.
다행이다.
되는 거야. 너 진짜 잘 버텼네, 너는.
진짜 잘 버텼어요.
잘해.
네.
진짜 고민이 뭐야, 그래서?
아, 근데 저기 와이프가 잔소리가 너무 심해요.
잔소리?
네.
무슨 잔소리라는데, 너는?
아니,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아침밥도 챙겨 먹고 비타민도 좀 챙겨 먹고 그렇게 하라는데 그게 무슨 잔소리예요?
야, 야, 누가 봐도 잔소리가 아니잖아. 네 건강 챙겨주겠다고 하는데 왜 잔소리야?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리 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는 뻔한 잔소리.
그만하자, 그만하자.
너도 분위기 보고 그만해야지.
아무튼 보살님, 오늘 이제 손님 다 끝났습니다.
야, 아,
근데 우리 또 이렇게 오신 관객들도 고민 한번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기 있는 관객들 고민?
너네, 그렇지, 너희들 오늘 땡 잡은 거야. 우리 보살님이 오늘 고민 해결해 주신단다. 박수 쳐라.
야, 좋아. 현장 100% 라이브 고민 해결. 야, 너 근데 내가 현장 고민해 줄 거라는 거 어떻게 알아? 내 마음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냐?
당연히 내가 너를 잘 알지.
왜?
나는 너고 너는 나다.
아유, 이게 그렇게 하고 싶었어? 하나 꼭 놓달라고.
송민호 씨.
송민이한테 뺏겨가지고. 자, 100% 해결해 줄게.
자, 고민이 무엇이냐?
아무거나 얘기해봐봐. 그냥 되게 다 해준다니까. 너, 여기 있다. 여자분. 뭐야, 고민.
자, 고민이 무엇이냐?
너무 식탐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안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해요.
어떻게, 어?
보살님, 식탐이 많답니다. 어떻게 해야 안 먹을 수 있는지 우리 보살님이 해결책을 내주십시오.
응.
말렸어. 꽁심 분위기.
보살님이 해결책을 내주십시오.
맛없는 것만 먹어. 맛없는 것만 먹어. 1, 2, 3, 4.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한 번 더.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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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감사합니다.
네, 후반전 참가번호 1번 이수근 팀의 무대였습니다.
아, 이 팀 아까 1등이었는데 지금 약간 반전이겠는데?
자, 이제 카운트합니다. 5, 4, 3, 2, 1. 투표를 마감합니다. 자, 전반전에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후반전에 대한 좀 부담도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네. 사실은 우리 1차전에 송민호 나왔던 것보다 이콘에 대한 거는 기대가 더 컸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예.
예, 근데 뭐 객석 질문이 그렇게 올지 몰랐어요.
아, 판정단 고민 상담에서 이렇게 크게 그래프가 요동치지 못했다는 점, 이거 좀 아쉽습니다.
아닙니다. 그거는 그만큼 누를 새도 없이 진지하게 받아들였다.
아, 저는 그렇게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예.
예.
너무 식탐이 많은데 어떻게 해야 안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해요.
예.
아, 개그는 적당한 애드립과 확실한 짜임새가 있어야 된다. 아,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예.
맞습니다.
1차전하고 다르게 2차전을 하는데 여러분들 얼굴을 봤거든요.
네.
정말 장인 장모님 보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진짜 야, 이게 어떻게 해야 되나 하는.
만약에 이번에도 높은 점수가 나온다면은 2차전에서 대세를 굳힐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도 합니다. 전반전 923점의 이수근 팀, 과연 몇 점의 점수를 받게 될까요? 이수근 팀의 결과입니다.
성대모사 한 게 다 나왔잖아. 그때 조금 받지 않았을까?
380점, 380대, 300대.
한 400, 500은 나올 거야.
전반전 최고 득점을 했던 이수근 팀이 후반전 중간 점수 몇 점이 나올까요? 중간 점수 몇 점이 나올까요? 중간 점수 결과는? 중간 점수 결과는?